네, 다시 한번 <laughs> 인사드립니다. 어, 국가교육위원회 어, 위원장이면서 대전환 시대 미래교육의 기본 가치와 방향 어, 특별위원장을 맡게 됐습니다. 어, 우리 특별위원회는 교육의 본질적 문제에 관심을 두고 미래 교육에 대한 비전 속에서 아무리 시대가 변해도 꼭 놓치지 말아야 할 교육의 기본 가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재능을 갖춘 우리 아이들을 대한민국의 미래를 짊어진 인재로 키워내기 위해서는 교육의 기본 가치를 다지고 그 위에 미래를 향한 올바른 방향을 다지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여 제가 직접 위원장을 맡았습니다. 어, 지금 우리는 디지털 대전환, 에이아이 시대의 급격한 변화와 맞닿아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물결은 저출생으로 인한 학력인구 감소 등 교육의 시스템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지식은 성장했는데 인간성이 황폐화되는 현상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공교육이 무너지고 사교육이 난무하는 현실은 우리가 해소해야 될 과제입니다. 그래서 요즘 더욱 부각되는 부분이 인성교육, 전인교육, 윤리, 도덕의 가치가 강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 특별위원회에서는 우리가 우리 사회가 추구해 나가야 될 교육의 본질적 가치를 다시 모색하고 그 가치를 회복하기 위한 방향을 논의해 가고자 합니다. 미래교육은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서 학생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 앞으로 미래 사회는 휴머니즘, 창의성, 그리고 융합 능력과 함께 문제 해결 능력, 나눔과 배려의 따뜻한 가슴, 품격 있는 인간상, 신뢰, 정직, 애국심, 진실, 이러한 모든 기본 가치의 탐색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은 존경받고 학생들은 사랑, 사랑받는 교실을 만들어야 합니다. 학부모님들도 존중하고 신뢰받는 학교를 만들어 가는데 적극 협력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 사회 지도층들도 국민들도 가장 중심인 교육이 흔들리지 않도록 함께 신뢰를 갖고 협력을 함께 해야 교육 현장이 건실하게 발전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합니다. 이러한 교육의 진정한 가치를 재발견하여 학생들이 행복하고 희망차고 건강한 삶을 설계할 수 있도록 특별위원회를 통해 위원님들의 소중한 의견을 듣고 함께 고민하면서 미래 교육의 기본 가치와 방향을 모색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으로 저출생 대응특위 김태준 위원장님 발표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 방금 소개받은 김태준입니다. 아, 우선 우리 그 저출산 대책위원회에 참여해 주신 우리 위원님들한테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 가지로 굉장히 바쁘신 일이 많으실 텐데 기꺼이 참석을 해주셔서 참여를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저는 잠깐 이 저출생 문제에 대한 제 개인적인 의견을 잠깐 말씀드리고 우리 위원회가 앞으로 어떤 일을 해야 될지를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저출생, 저출생의 문제가 저희 나름대로는 그 경제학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회색 코끼리가 방 안에 들어와 있다는 걸 알면서도 회색 코끼리를 애써 못 본 채 한다거나 좀 이런 식으로 하고 거기에 대한 대응이 미비해서 지금 이 지경까지 와가지고 오백 년 후에는 대한민국이 없어진다는 얘기까지 나왔는데 아직까지 거기에 대한 아주 어, 효율적인 방안이 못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저출산 문제를 어, 따져보면 이게 구성의 오류라고 해서 개인은 가장 자기가 효과적인 그런 어, 비, 어, 선택이 저출산이고 국가적으로 보면은 이게 결국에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저, 저, 제공하는 케인스가 얘기하는 개인의 저축을 많이 하면 개인한테는 유리하지만 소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국가 성장이 어려워지는 그런 구성의 오류의 가장 전형적인 사태라고 보기 때문에 과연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아, 결국엔 정부가 개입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서 케인즈 같은 경우에는 뉴딜 정책을 통해서 그걸 극복한 것처럼 이 저출산 문제도 결국에는 정부가 적극적인 개입을 통해서 New Life라는 그런 제 나름대로 하면 그런 정책이 필요하다. 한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정부가 어떻게 효과적으로 개입하냐의 문제인데 너무 그 단기가 아닌 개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비용 편익에 입각해서 순편익을 극대화하려는 그러한 자세를 보이고 있으니까 정부가 개입을 해서 순편익이 플러스 되도록 유도를 해야지만 이 문제가 해결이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뭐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출산과 보육, 교육 등과 관련된 비용을 줄이고 편익을 늘리는 그런 방안이 이제 우리가 검토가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경제적인 이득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측면과 공동체 측면까지 고려한 그런 편익을 우리가 포괄하는 그런 감안하는 그런 사회 문화적인 인식이 확산돼야지만 이 저출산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의 기미를 보이지 않겠냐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동안 저출산에 대한 다양한 원인에 대한 분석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상황이 이제 악화된 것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우리 위원회에서 조금 더 왜 이런 상황이 이렇게 악화됐냐에 대해서 보다 면밀히 좀 실증적인 그 기반에 입각해서 좀 체계적이고 일관성 있게 좀 분석을 해서 대안을 제시해야 될 것 같은데요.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교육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예, 교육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신분상승의 사다리라고 얘기는 하지만 결국에는 사람들이 행복해야 애를 낳는다고 생각할 때 예, 교육이 개인의 꿈과 희망을 이끌어주는 행복 상승의 사다리가 되도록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사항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래서 어, 저희 그 저출산 그 위원회는 어, 그 구성이요 아주 다양하게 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초등, 초중등 학교 선생님들, 그다음에 교육학, 경제학, 인구학, 노동 분야, 행정 분야의 다양한 그 교수님들과 연구원들이 참여하고 계시고요. 그다음에 여기에 뭐 청년도 같이 이렇게 같이 논의를 해서 그런 다양한 논의를 통해서 이제 방 안에 있는 회색 코끼리를 어떻게 하면 쫓아내거나 그렇지 않으면 당분간은 동거를 하더라도 우리의 그 어떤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저 저출산 출생 저출생 대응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저는 이제 저희 그 위원회가 조금 더 이렇게 기간은 일 년이 있긴 하지만 조금 더 속도감 있게 좀 진행을 해서 그동안 나와 있는 분석이라든지 내용이 많으니까 그걸 조금 더 속도감 있게 논의를 진행해서 올해 안에 우리 아까 여러분들이 잘 들으셨겠지만 올해 안에 우리의 그 중장기 교육 발전 계획을 좀 세우고 있는데 거기에 조금 우리의 그 논의된 내용들이 충분히 반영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내년까지 조금 뭐 계속 논의를 하겠지만 조금 속도감 있게 진행을 해서 그것이 반영이 될 수 있는 그런 게 됐으면 하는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굉장히 뭐 국가적인 지금 과제로 있지만 우리가 다른 어떠한 부처라든지 위원회에서 논의하는 것보다는 더 집중적으로 교육 쪽에 치중, 집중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어떤 단초를 마련한다는 의미에서는 굉장히 이제 의미가 있는 그런 위원회라고 생각하고요. 다시 한번 본 위원회에 참석해 주신 여러 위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실효성 있고 그리고 현장감 있는 교육 개혁안이 마련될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노력할 것을 위원장으로서 당부드리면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대학의 격차 해소 및 균형발전 특별위원회 정대화 위원장님 발표가 있겠습니다.
<coughs> 예, 그 대학 격차 해소 및 균형 발전 특별위원회 위원장을 맡게 된 정대화입니다. 지금 국교위에서 상임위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 특별위 발족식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을 환영드리고요. 또 제가 참여하는 이 특별위원회에 참여해 주신 여러 위원님들께 이 자리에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대학 격차 해소, 균형 발전, 좀 이름이 좀 길고 약간 낯설입니다만은 저희가 이 특별위원회를 구성할 때 그 취지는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우리 교육, 특히 대학의 한 중요한 난제가 되어 있는 서열화 문제를 어떻게 뭐 해결할 것이냐, 혹은 그 정도를 좀 완화할 것이냐 하는 점에 특별히 초점을 둬가지고 구성된 특별위원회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 저 뭐 이 사실 대학 서열화 문제는 음, 대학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대학은 서열화되지만은 그것이 대학에 한정해서 어, 작동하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이 교육에 대한 관심이 높은 우리나라 국민들, 뭐 학생과 학부모, 관계자 모두가 이 문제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따지고 보면은 우리가 그냥 아는 것보다도 이 서열화 문제가 대단히 심각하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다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어, 무엇보다도 이 우리 대학이 오랫동안 특성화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또 뭐 일부 특성화가 안 되어 있는 것도 아닙니다마는, 그러나 사실은 서열이 어떤 면에서 특성화를 더 앞서가는 그런 형국이 되었고, 어, 그 과정에서 우리 대학들은 전부 이제 좀 전문화되기보다는 전문점이 되기보다는 백화점이 되어버리는 그런 형국이 나타났습니다. 또 이 문제가 우리 대학 입시에 아주 강하게 작용하고 있다는 것도 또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되다 보니까 대학이 서열화되고 입시가 여기에 작동하다 보니까 공교육도 여기에 또 이 악영향을 받고 있는 것이 현재 우리의 상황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최근에 이제 뭐 사 차 산업혁명과 디지털 대전환 이렇게 우리가 상황 분석을 하고 있는데, 디지털 대전환이 대학 서열화를 해결해 줄까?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동적으로 그렇게 되는 것 같지는 않고, 또 최근에 뭐 인공지능의 아주 급속한 발달, 발전이 이 눈앞에서 전개되고 있습니다만은 이 에이아이 시대가 서열화 문제를 해소하는 방법도 아닐 것 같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실은 그래서 문제다, 이렇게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이걸 정리를 좀 해보면은 결국 서열화라는 것이 대학의 학문과 연구 또는 국가 지역 사회에 대한 기여와 관련된 여러 가지 학문의 또는 연구의 다양성, 아까 말씀드린 특성화, 이런 것들이 이제 대학의 가치로서 존중돼야 되는데, 아, 그렇지 못하게 되니까 이것이 문제가 되고, 이것은 우리 이 교육의 측면에서는 좀 대단히 언어가 좀 셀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반교육적이다, 우리 교육을 해치는 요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입시와 연관이 되고 대학 자체가 서열화되고 이것이 공교육에 여러 가지 악영향을 미치는 이런, 이런 어떤 악순환을 우리가 어떻게 좀 해결할 수 있을까 하는 대단히 좀 어려운 문제를 우리가 안게 되었습니다. 근데 좀 쉽지 않은 문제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대학 서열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딱 하나 떨어진 해답이 있을까 하는 점에 대해서 그렇게 그렇다 이렇게 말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저는 제가 보기에 역사적이고 구조적이고 복합적인 어떤 상황의 산물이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사실은 교육 하나만으로 이 문제를 다 풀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뭐 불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 오늘 이 자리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 국가교육위원회가 대학서열화 특별위원회를 통해 가지고 이 문제를 우리의 중요한 핵심적인 과제로 우리가 말하자면 설정했다 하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그 첫걸음으로 이 관련 특별위원회, 특별위원회를 구성해서 이제 그렇게 접근하기로 했다 하는 점이 중요하다는 점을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오늘 발족하는 다섯 개 특별위원회 중에서 이 대학 서열화 특별위원회가 위원들이 좀 더 많, 많으십니다. 아마 제가 보건대 우리 국교위가 그 이거 정말 심각한 문제다 이렇게 판단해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뭐 앞으로 여러 위원님들과 허심탄회하게 또 상의하면서 또 연구하면서 또는 관련된 특별위원회나 또는 전문위원회나 국가교육위원회 전체 회의와 회의와 의논하면서 열린 마음으로 새로 출발하는 그런 관점에서 대학 서열화를 해결할 어떤 해법을 모색해 볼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 위원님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지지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대학 경쟁력 강화특위 김창수 위원장님 발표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대학 경쟁력 강화 특별위원회 위원장을 맡은 김창수입니다. 어, 이렇게 그 대한민국 최고의 교육 전문가이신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서 뵙게 돼서 매우 반갑고, 특히 우리 위원 열아홉 분들과 함께 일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대학 발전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기여할 수 있도록 저에게 이 중책을 맡겨주신 이배용 위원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두 분의 상임위원님 그리고 우리 국교위의 사무처 직원 선생님들 다시 함께 일할 수 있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 우리 특위의 운영 방향에 대해서는 제가 여기서 뭐 상세하게 말씀드리기보다는 우리 앞에 계신 열여덟 분의 특위위원님들과 상의를 해서 어떻게 이제 대학 경쟁력을 강화할 것이냐, 이런 내용을 종합적으로 한번 논의를 한 다음에 시작을 할 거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어, 또 오늘 김형석 교수님께서 좋은 그 두 가지 말씀을 저한테 아, 주신 것 같습니다. 대학의 가치관을 확립을 해라. 그리고 국민과 국가에 희망을 주는 대학을 만들자. 아, 이거 이상으로 더 좋은 대학 경쟁력이 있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 이배용 위원장님께서 이, 어, 저한테 특위위원장을 아, 맡아달라고 말씀을 주셔서 아, 오기 전에 아, 제가 대학의 천년에 가까운 대학의 역사를 한번 되짚어보고 우리나라 대학들의 현안 문제는 무엇인가를 한번 정리를 하는 시간을 잠시 가졌습니다. 이미 앞에 세 분께서 말씀을 주셨지만 아, 지속적으로 우리가 심화되고 있는 학령인구 감소가 이 충원 문제를 아, 괴롭히고 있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는 십사 년 동안 반값 등록금 정책으로 인해서 대학의 재정이 굉장히 악화되어 있는 상황이다. 아, 그리고 수도권 집중에 따른 아, 서울과 지방 간의 교육 격차가 날이 갈수록 심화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청년 실업이 증가하다 보니까 특정 전공으로의 쏠림 현상이 대학을 또 국민을 괴롭히는 또 다른 하나의 요소다. 그리고 대학 입시 제도는 이제는 대학의 문제가 아니라 국민의 관심거리가 될 정도로 아주 첨예하게 대립되는 그런 상황까지 왔다라는 거고, 또 사 차 산업혁명과 인공지능의 출현으로 인해서 교육과 연구의 기능이 급격히 변화하고 있고, 그 결과로서 지식의 반감기가 상당히 단축되고 빠른 속도로 어, 지식이 사장화되고 있는 그런 현실이다. 이런 문제를 대학 스스로 해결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한번 해봤습니다. 거의 어렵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국가 차원에서 대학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묘수는 과연 있는 것이고 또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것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여러 가지 생각 끝에, 어, 내린 결론은 Back to the basics, 즉 본업에 충실하자라는 그런 전략을 가지고 우리가 대학 경쟁력 강화 방안을 만들면 우리 대학의 경쟁력이 복원이 되고 또 강화되는 그런 좋은 계기가 돼서 이 Back to the Basics라는 전략을 가지고 대학 경쟁력 강화의 플랫폼을 이 앞에 계신 열아홉 분의 위원님들과 함께 만들면 아마도 우리 대학 발전에 조금이라도 기여하고 있을지 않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그 basics가 뭐냐? 아, 사실 천년의 역사 동안 대학은 설립 목적은 달라도, 어, 실질적으로 그 본질은 세 가지로 지속돼 왔습니다. 인재 육성, 어, 그리고 지식 창출, 그리고 그 나라가 가지고 있는 사회 문제 해결입니다. 더 간단히 이야기하면 교육과 연구, 봉사 세 가지 기능을 대학이 충실히 이행할 때 바로 우리는 대학의 경쟁력이 강화되고 그 교육과 연구, 봉사를 강화할 수 있는 플랫폼을 우리가 만들어 준다면 대한민국에 있는 많은 대학들이 그것을 벤치마킹을 해서 대학 경쟁력을 강화시키는데 어, 저희들이 일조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위원님들의 많은 조언을 부탁드리고 특히 이 앞에 계신 열아홉 분의 대학 경쟁력 강화 특위위원님들께서 좋은 플랫폼을 만들어 주실 것으로 저는 기대하고 인사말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디지털 에이아이 교육특위 차상균 위원장님 발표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위원장을 맡은 차상균입니다. 다른 어, 위원장님들은 다 준비를 해가지고 오셨는데 저만 준비를 안 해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무리 준비를 해도 오늘 그 김형석 교수님 말씀하신 걸 보고 제가 어린아이 같은 존재밖에 안 되기 때문에 준비를 안 하길 잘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앞에 그 내 특위의 주제가 이 디지털 에이아이 교육위원회의 주제와 겹치지 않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말씀하셨습니다만 에이아이가 이제 세상을 바꾸고 있으니 교육도 바뀌어야 되지 않느냐 당연히 생각을 하실 거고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앞으로 뭘 가르쳐야 되느냐. 그게 초, 중, 고, 뭐 유치원부터 시작해서 대학까지 그리고 어떤 교육, 어떤 내용을 가르쳐야 되느냐, 컨텐츠에 대해서 저희가 고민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 이 컨텐츠가 있다 하더라도 이걸 어떻게 우리가 교육 현장에서 딜리버리를 할 것인가, 인터랙션을 할 것인가, 그 두 문제를 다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이 세 번째 또 이슈가 뭐냐면 이 딜리버리를 우리가 implementation을 한다면 어, 누구한테 이 implementation을 맡겨야 되느냐. 아까 우리 그 이배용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플랫폼을 만든다고 했는데 과연 우리가 플랫폼을 지금 현재 우리의 ecosystem으로 제대로 만들 수 있느냐, 어, 그 고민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아시다시피 에이아이는 지금 뭐 세계적으로 어, 미국 실리콘밸리 중심으로 급격하게 지금 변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좀 거기서 소외되어 있다고 볼 수 있죠. 사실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 많은 나라들이 그렇고요. 저는 이제 그 교육 문제, 이 디지털 에이아이 교육 문제는 앞에 이제 네 위원회가 조금 더 우리 국내 사정에 좀 더 이제 포커스가 돼 있다면 우리는 좀 더 글로벌한 시각을 가지고 어, 경우에 따라서는 앞에 위원회와는 좀 다른 의견을, 다른 그런 포지션을 가지고도 어, 이 의견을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좀 더 글로벌한 시각에서 어, 또 국내에 이 과연 이런 걸 implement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기업들과 기업들이 어떤 기업, 기업들이 있는지, 어, 그리고 또 지금 현재 막 진행되고 있는 어, 디, 디지털 에이아이 교과서는 과연 어, 우리가 바람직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조차도 어, 짚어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김형석 교수님이 아까 말씀하시면서 저, 저한테 머릿속에 한 가지가 딱 들어왔습니다. 역사를 이야기하시는데 우리 전두환 정권이든 뭐 박정희 정권이든 그 이전 정권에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었지만 사실은 그 정권이 진행이 되면서 우리 역사는 발전을 해서 그때그때 훌륭한 분들이 어, 그런 전환점을 어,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저는 어, 전두환 정부의 그, 그 당시에 국비 유학생 제도가 어, 갑자기 어느 날 어, 국비 유학생이 백 명으로 늘었어요. 그때 아마 지디피가 우리가 이천 분, 삼천 분 할, 할, 할 때 어, 국비 유학생을 어, 백 명으로 늘려서 그 당시 또 저는 전자공학과를 갑자기 한 십팔 명으로 늘렸어요. 그게 우리나라의 지금 현재가 있게 한 어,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교육의 관점에서도 물론 그 당시에 그런 정책을 추진한 분이 그 이 김재익 수석이시죠. 이제 그분이 그런 정말 좌고우면하지 않고 그런, 어, 어, 이걸 밀어붙이셨는데, 저도 이제 어떤 정치적 상황에 여의, 개의치 않고 그냥 미래를 보고, 어, 이 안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